카메라폰에 DAVV 어플리케이션을 설치하세요. 안드로이드 폰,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DAVV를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iOS 폰, 애플 앱스토어에서 DAVV를 검색하여 설치합니다. 카메라폰에서 DAVV 어플을 실행해주세요. 어플 로딩 화면 하단에 다시 보지 않기를 선택하시면 이후 DAVV 어플 실행 시 로딩 화면을 skip합니다. DAVV 어플 초기 화면, 카메라 선택 확인, 안전한 접근을 위해 로그인 시 구글 또는 페이스북 계정이 필요합니다. 구글 아이디로 로그인 선택, 단말기에 연동되어 있는 구글 계정을 선택하여 로그인해주세요. 로그인 후 DAVV 앱의 정상적인 작동을 위해 오디오 녹음, 파일 액세스, 위치 정보 액세스 등을 허용해주세요. 카메라에 감지된 자동 녹화 영상 및 원격 녹화 영상을 구글 드라이브 또는 드롭박스를 선택해 클라우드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편하신 서비스를 선택해주세요. 녹화 영상 저장 위치를 선택하여 로그인 후 거치대 이미 구매함을 선택해주세요. DAVV 360을 카메라폰과 연결하겠습니다. DAVV 360 전원 포트에 어댑터를 연결해주세요. Cradle 하단 스마트 LED가 깜빡이면 준비 상태가 된 것입니다. DAVV 360을 선택해주세요. 카메라폰을 통해 cradle에 접속할 네트워크 정보를 보내기 위해서 카메라폰이 2.4GHz 와이파이에 연결되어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하세요. DAVV 360은 5GHz 와이파이를 지원하지 않으므로 반드시 2.4GHz를 연결해주세요. 확인 버튼을 클릭하세요. 카메라폰에 스마트 네트워크 전환이 있는 경우 해당 기능을 off해주세요. 모델에 따라 해당 기능이 ON되어 있으면 DAVV 360 cradle과 연결이 안 될 수 있습니다. Cradle의 하단 스마트 LED가 깜빡이는지 다시 한번 확인 바랍니다. LED가 깜빡이지 않으면 DAVV 전원 케이블을 제거 후 다시 연결해주세요. 확인 버튼을 선택하면 제품 등록을 위한 serial 번호 입력창으로 전환됩니다. Cradle 하단의 QR코드에 포커스를 맞추시면 인식하여 바로 연결됩니다. QR코드 인식이 잘 안 될 경우 serial 번호를 정확히 입력 후 확인을 누르면 됩니다. DAVV cradle serial 번호가 확인되면 네트워크 연결창으로 전환됩니다.
1번 단계에서 연결한 와이파이의 비밀번호를 정확히 입력 바랍니다. 와이파이 비밀번호가 틀린 경우, cradle이 꺼져 있는 경우, LED가 깜빡이지 않을 경우, 와이파이 비밀번호 확인 또는 cradle 상태 확인 메시지가 뜹니다. 해당 메시지가 계속 뜰 경우 DAVV 360 cradle의 전원을 뺐다가 다시 연결해 주세요. 와이파이 설정 메뉴에 스마트 네트워크 전환이 있는 경우 반드시 off로 한 뒤에 DAVV 앱을 처음부터 다시 실행해 주세요. 정확한 비밀번호가 입력되면 DAVV Cradle SSID, 네트워크 SSID 순서 체크 후 정상적으로 연결됩니다. 정상적으로 카메라 연결되면 화면 상단에 주황색 카메라 아이콘이 깜빡이고 이는 카메라가 정상적으로 DAVV 360 cradle과 통신을 한다는 표시입니다.